가슴 운동은 외회전인가요? 내회전인가요? 그냥 중립입니다. <laughs> 자, 일단 한 세트 하고. 자, 가슴 운동 같은 경우에 우리가 프레스를 하게 되죠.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내렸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상태가 뉴트럴 상태입니다. 중립. 여기서 이렇게 했을 때 밖으로 돌면 외회전, 안으로 돌면 내회전이에요. 지금 여기가 중립이에요. 이렇게 돌면 내회전, 이렇게 돌면 외회전이에요. 근데 벤치프레스 자세에서 만약에 내가 내회전을 하거나 외회전을 하면 팔꿈치에서 주먹, 지금 이게 무게가 되겠죠? 바벨이 될 거 아니에요? 바벨의 축이 위로 가거나 아래로 가면 어깨에는 회전력이 발생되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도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물론 이제 전문적으로 트레이닝을 하시는 분들은 그 컨트롤을 이용해서 본인의 근육의 그 자극을 어느 정도는 위나 아래로 변경을 시킬 수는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확정적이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인한테는 너무 위험한 방법이라서 우리가 벤치프레스 같은 트레이닝을 할 때는 내회전이나 외회전이 되는 게 아니라 팔꿈치 기준 바벨이 수직이 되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해되시죠? 이렇게 돌아가는 분들 되게 많아요. 초보자분들 중에 프레스를 하는데 팔이 이렇게 되시는 분들, 팔이 이렇게 어긋나면서 이런 식으로 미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아니면은 이런 식으로 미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회전력이 발생하면은 무게를 전달하는 입장에서도 당연히 무게가 로스가 되겠죠. 중간에서 팔꿈치나 어깨에서 회전력으로 이어지면서 무게가 빠져요. 그래서 그거를 최대한 수직적인 움직임으로 잡아주는 게 웨이트 트레이닝에서는 어떻게 보면 가장 필수적인 부분이 되는 거죠. 근막통증 증후군 걸려보신 적 있나요? 온갖 신경통에 2개월째 나를 생각을 안 하네요. <laughs> 나을 생각을 안 한다. 근막통증 증후군은 굉장히 흔한, 어떻게 보면 흔한 증상이에요. 증후군이기 때문에 명확하게 아직까지 정확한 밝혀진 치료 방법은 없죠, 당연히. 근데 근막통증 증후군에 최적화되어 있는 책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laughs> 편집하면서 여기다가 이제 띄워드릴게요. 근막통증 증후군의 거의 바이블 같은 책. 책의 가격이 좀 비싸긴 하지만 그거를 보면서 내가 어떤 근육이 뭉쳐서 어디에 통증이 방사되는지를 알게 되면 근막통증 증후군을 해소하는 게 굉장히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길 바래요. <laughs> 요거는 이제 편집본 보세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책입니다. 말왕 코치는 생각 없어요. 저는 간고씨가 했으면 좋겠어요. 말왕 코치 지금 그 말왕님이 오디션 하고 있죠. <laughs> 약간 그 보디빌딩 코치 오디션을 지금 하고 있잖아요. 제 의견은 간고씨랑 무조건 해야지 겁나 재밌는 컨텐츠들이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약간 제가 이제 말왕님 팬 입장에서. 그래서 간고씨랑 하게 되면 분명히 지금 간고씨의 그 하부 밑에 있는 채널들 있잖아요. 그 채널들이 또 엄청나게 컨텐츠를 생산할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서 나오는 시너지가 어마어마하다. 저 역시도 이제 그 컨텐츠에서 약간 주워 먹을 게 있겠죠.
<laughs> 물론 이제 트레이닝적으로는 솔직히 제가 이제 말왕식 티칭하면은 그 꿀릴 리는 없다고 저도 자신을 하는데, 근데 재미, 어쨌든 유튜브는 재밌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피트니스 판의 활력소가 되는 건 말왕의 코치는 간고가 돼야 됩니다. <laughs> 다른 이상한 사람 하면 안 돼, 절대. 근데 말왕씨도 센스가 있으니까 아, 이게 되지 않을까? 제 의견은 그래요. 됐으면 좋겠다. 과메기 세주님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항상 이코치님 영상은 챙겨보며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구독자입니다. 고민이 생겨 이렇게 여쭤봅니다. 항상 등 운동을 하면 다음날 견갑 주변 및 등 상부의 알배김 및 뻐근함을 느끼며 광배 하부 쪽은 아무런 느낌이 없어 어제는 등 하부만 집중한다 생각하고 등할 때는 광배 및 등 하부 쪽, 등 하부 자극을 느껴서 이제는 등 하부 쪽 알배김 및 뻐근함이 올 줄 알았는데 역시 상부 견갑 쪽만 알이 배겼네요. 조언을 듣고 싶어 여쭤봅니다. 제가 영상에서 진짜 많이 얘기했던 건데, 일단 첫 번째, 과메기님 스스로의 자세를 봐야 돼요. 자, 우리 숙달된 조교 이쪽으로 와보실게요. <laughs> 뒤로 한번 돌아볼게요. 보면은 견갑이, 우리가 견갑골을 만져볼 수 있어요. 지금 이 선생님의 견갑 삼각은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여기 견갑골의 위쪽에 있는 뾰족 튀어나와 있는 뼈가 여기 있어요. 이게 견갑 위로 올려볼까요? 아니, 그거 말고 이 견갑을 올려야 돼요. 얘만 이렇게 올라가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견갑이 선천적으로 이렇게 거상돼 있는 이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옆에서 보면은 견갑이 이렇게 올라가 있어. 이해되시죠? 이런 식으로. 이거를 우리가 그러니까 체형에 대해서 무지한 사람들은 이걸 보고 하견이라고 얘기해. 이건 하견이 아니에요. 이거는 견갑이 올라간 겁니다. 말 그대로 견갑이 거상이 된 거예요. 근데 만약에 과메기님이 이렇게 견갑이 거상이 돼 있다면 어떤 등 운동을 해도 승모 상부 쪽, 그러니까 견갑의 위쪽, 쉽게 생각하면 능형근하고 승모 상부, 이 꽂히는 요 주변이 자극도가 엄청나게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은 골격이 그렇게 돼 있으니까. 그런 사람들 같은 게 어떻게 해야 되냐. 제가 제일 강조했던 거 있죠. 이 견갑을 밑으로 누르는 트레이닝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옆에서 봤을 때 견갑이 올라간 걸 내가 하강시켜서 이렇게 하강을 시켜서 광배 하부 쪽으로 수축시키는 연습을 해야 돼요. 요 아래로 이렇게 누르면서. 그러니까 견갑 자체를 아래로 컨트롤하지 못하면 모든 당기는 힘은 위로 다 올라갑니다. 내가 어떤 하부 운동을 해도 견갑의 상태가 이미 거상이 돼 있기 때문에 모든 토크는 등 윗방향으로 다 가게 돼요. 당기면 다 이렇게 당겨. Lat pulldown을 해도 이렇게 당기고, 데드리프트를 해도 이렇게 당기고. 이 사람은 하부에 힘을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예전 영상에서도 올렸지만 견갑거근 상부 승모근을 푸는 트레이닝이 1번이에요. 근육을 푸는 것도 운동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스미스 머신에서 푸는 거 보여드렸죠. 자, 이거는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2만원의 값어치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스미스 머신에서 무게를 달고, 자, 이렇게 스미스 머신에 무게를 달고 내 견갑 삼각 방향, 여기다가 견갑 거근의 위치를 딱 제가 올려드릴게요. 편집해서 이 견갑 거근과 상부 승모근을 풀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몸을 움직이면서 천천히 움직이면서 살짝 구부려도 좋아요. 이렇게 구부려도 좋아요. 이해되시죠? 이렇게 하면은 내 어깨를, 그러니까 견갑 자체를 올리는 근육을 어느 정도 좀 톤을 다운시킬 수가 있고, 그리고 그 외에 우리가 하부 운동을 할 때 항상 강조했던 당기면서 돌리는, 당기면서 어깨를 낮추고 몸통을 돌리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되면 절대 안 되고, 옆에서 봤을 때 이런 형태의 당기는 트레이닝이 더해지면 하부에 힘이 들어가실 거예요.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그다음 추간판 탈출 디스크에는 어떤 운동이 좋을까요? 권영준. 디스크 있는 분들 되게 많아요. 저희 센터에도 이제 상담을 하러 오시면은, 저희 센터가 여기가 대전에 있는 카이스트 옆에예요. 그래서 연구단지가 엄청 많습니다. 그래서 회원님들의 한 절반 정도가 연구원이시거든요. 연구원이시면은 다들 공부를 많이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한 10명이 오면 5명은 디스크야. 병원에서 디스크 끼가 있네요. 아니면 진짜로 디스크 시술 받으신 분들도 많고. 근데 이제 이런 디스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일단 그 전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herniated가 됐는지 bulge가 됐는지, 그러니까 디스크가 터져서 지금 신경을 막 건드리고 있는 건지, 아니 단순히 그냥 디스크가 관절면이 있으면 이렇게 뾰족 튀어나와 있는지, 요걸 확인해야겠죠. 단순히 디스크가 완전히 터지신 분들은 당연히 휴식이 최고고, 이렇게 튀어나오신 분들은 이 척추의 관절면을 꺾지 않고, 해부학적으로 얘기하면은 요추에 이런 lordosis라 그래요. 전만증, 뭐 후만증. 그러니까 척추 자체가 lordosis kyphosis라 그러는데, 그러니까 척추를 뒤로 이렇게 꺾거나 앞으로 이렇게 너무 과도하게 꺾는 둘의 움직임을 피해야 돼요. 그래서 최대한 척추를 중립으로 만들고 하는 운동을 하게 되고, 그 첫 번째가 제가 예전에 항상 얘기를 했지만 호흡입니다. 호흡. 그러니까 호흡 트레이닝이 너무 중요해요. 누워있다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바닥에 내가 누워있는 거고, 척추를 꺾은 상태가 아니라 이 바닥면에 거의 닿을 정도. 약간의 만곡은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척추가 일자가 아니라 살짝은 떠야 돼요. 이게 요추가 이렇게 완전히 lordosis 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살짝 중립 정도를 잡아주고, 복부의 양쪽 옆에, 그러니까 복직근이 있고 왕자가 있고 복사근이 있으면 복사근 요 사이 홈이 있죠. 복직근 옆에 홈이 있습니다. 이 홈을 누르면 복횡근을 간접적으로 만질 수가 있어요. 이 복횡근을 단단하게 하는 트레이닝을 먼저 연습을 좀 많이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복횡근을 어느 정도 쓸 수 있게 되면은 누운 상태에서 데드 버그, 팔다리 드는 거, 그런 트레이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잘 수행이 되고 통증이 없으면 누워서 플랭크, 뒤로 누워서 무릎 밀기 있죠. 예전 영상에서 얘기했던 거, 이렇게 누워서 무릎 미는 거, 이런 트레이닝을 점진적으로 나가고, 이제 잘 되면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넘어가는 거. 물론 웨이트 트레이닝을 그냥 조졌더니 좋아지는 사람도 있어요. 있긴 있는데 부상 위험도가 높으니까 꼭 조심을 하셔야 돼요.